안녕. <clears throat> 내가 보여준다. 이게 제라스 상대로 코그모 서포터가 좋거든.
연락 왔어 야지? 어? 어?
왜?
어? 안 맞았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어, 쉣. 노플.
왜?
<laughs> 네. 코그모 제일 재밌게 하는 사람. 어쩐지 나월에서도 코그모 좋아하더라.
어? 우리가 손해 봤어. <laughs>
왜?
늦 봤어.
필멸의 건. 어.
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.
아, 안 쏘는데?
왜? 퇴퇴퇴.
너희들 이렇게 역경에 나올 줄 몰랐지. <laughs> 나도 몰랐어. 그래서 그렇지. 저런 게 나올지.
왜? 아니 근데 진심 코그모 서포터 괜찮지 않아?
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? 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?
왜?
그건 차가. 아 씨. 아니 스킬 이름이 빼야?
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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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그러면 똥땅들이 낼수 없잖아. 분비물이라고.
나 궁 있어.
어? 이거 한번? 어, 나 갑자기 막 뭐가 막 솟아오르는데? 힘이?
어이구 아파라 씨.
야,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 에, 숙기야! 빵! 빵! 빵!
나이스. 어때, 어때?
저건 손 놓는데?
아, 안 넘네.
어?
오.
아니 내가 뭐 했다고 오 소리를 듣지?
<laughs> 줄라 그랬는데 와버려.
아임.
아, 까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도망쳐.
각오는 있는데.
나를 죽여.
나이스. 이거 드세요.
블루 야밍. 원래 마나 없는 사람이 블루 먹으면 존맛탱인 거 알지?
야 이놈아. <laughs> 차라리 너가 먹어 벌노랑. 달려. 달려, 달려. <laughs>
<laughs> 진짜. <laughs> 아.
역시 너야. 역시 너야.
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뭐야.
싸우자.
다이나를 둘러봐야 되는데.
노공 노공.
위로 간다. 야야.
내가 다이애나 솔바로 한다. 내가 볼게. 내가 볼게. 미드 그냥 미드 싸움 봐. 어 씨.
그냥
아니 룰루 변해라. 아 변해라 아니네.
아니 뭔 일이야?
어, 잠깐만. 집 보내지 마.
응, 내가 안 보낼게 이거.
아 이거 맞아? 아 유미 혼자 가서 뭐 하시?
오 쉣.
너 뭐냐?
어?
이게
너 뭐냐?
그 누나 미안한데 그냥 닥치고 타주라.
나도 갈래.
고양이,
아, 진짜 개웃기네.
고양이 좀.
너무 가까워요 신들아.
아, 존나 웃겨.